자, 안녕하세요. 이엔플러스 주주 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들께 주식 곡길 걷기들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칠월 십칠일 우리 한번 이엔플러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시도록 해볼게요. 이엔플러스 오늘 다시 한번 추가 하락이 나왔죠. 와, 진짜 너무 지독하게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특히 오월 달에 삼천구백 원을 찍고 나서요, 반등이 없었어요. 한마디로 지금 두 달 반 정도 지금 주구장창 내리면서 주가를 이렇게 지금 토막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도 우리가 좀 기대해 볼 만한 이제 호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지금 아셔야 되겠지만 이차전지 쪽이나 아니면 지금 뭐 배터리 쪽에 다 지금 수급이 빠져나갔어요. 그러면서 왜 빠져나갔냐? 여러분들 다 아시는 트럼프가 지금 어느 정도 지금 대선에 지금 우세를 잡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차 전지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약세가 보이고 있다. 그런데 지금 이엔플러스는 거기에 따라서 지금 내려가는 것도 있지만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이차 전지주라고 아시는 게 아니라 작전주라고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셔야 나중에 폭등이 왔을 때 그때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대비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 종목도 이, 이차 전지 관련돼서 지금 많은 제품들을 냈고 관련 이제 제품들을 내면서 수주까지 받았죠. 물론 이것도 좋아요. 하지만 결국 작년에 이렇게 지금 장난질을 쳤던 친구들이 누굴까요? 바로 명동사채 대부 애들이었어요. 그러면서 얘들이 고점에 올랐을 때 십이 발행을 하면서 많은 기업들한테 전환청구권을 팔아먹었죠. 그 취득 단가는 팔천 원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특히 언제부터 시작했냐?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 이때부터 전환청구권을 정말 많이 발, 발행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일 년 뒤 이제 풀옵션을 이제 행사할 수 있는 기관들은 지금 결국 거의 똥줄밖에, 똥, 똥줄을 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제 칠월 달이니까 칠월 달부터 전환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죠. 하지만 지금 주가 보세요. 이천삼백 원이에요. 이거 어떻게 지금 해결할 수 있냐 이거예요. 이때 발행했던 전환청구권이 얼마나 되냐면요, 한 대략적으로 한 칠백팔십만 주 정도 돼요. 그리고 당장 칠월 달부터 구월 달에 가장 많죠. 이 문제 물량들이 대략적으로 사백만 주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와, 생각보다 많죠. 특히 얘들은요, 칠천 원일 때부터 구천 원일 때 이때 정말 많이 발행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얘들이 이제 기간이 도래해요. 이번에 풀옵션을 행사할 수 있는 권리가요. 이 기관들은요, 지금 청, 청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전환가액을 조정까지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공시가 계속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볼까요? 여기 보시면요, 전환가액 신주 인수권 행사가액 이렇게 해서 지금 공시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죠. 이 안내 공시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거에 대해서 행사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물량들을요, 분명히 사모펀드 애들이 많이 가져갔을 거예요. 작년에요. 그러면서 이엔플러스를 비롯해서 그 작전 세력 애들은요, 십이 발행을 하면서 그 물량들을 넘기면서 엑시트를 하기 시작을 했죠.
하지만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가 있는 건 뭐냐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 현실적으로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거는 이 사모펀드 이 물량들을 가져간 친구들이 주가를요 최소 칠천 원에서 팔천 원까지는 올려줄 기회를 우리가 엿봐야 된다는 거예요. 현실적으로는요. 어차피 지금 상승 모멘텀은 당장은 없어요. 하지만 이거는 철저하게 우리가 작전주라고 이해, 이용을 해먹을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결국 얘들의 사모펀드 이 평단, 얘들의 이거를 우리가 이용해서 적어도 얘들이 취득단가까지는 올릴 만한 것들을 우리가 좀 기대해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요, 취득가액 이 조정에 대한 이 공시가 오월 달에도 나왔고 사월 달에 나왔죠. 이게 지금 지속적으로 이게 풀리지도 못하고 해결하지도 못하는 이 씨비 물량이라는 거예요. 취득단가가 말도 안 되게 떨어졌기 때문에 그 비해서. 그러기에 저는 일단 여러분들한테 홀딩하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매도하는 거는 진짜 그냥 주포한테 물량을 넘기고 그냥 빠져나오는 전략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저점에서 얘들이 열심히 지금 여러분들 흔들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을 거예요. 이거를 메꾸기 위해서라도요. 지금 모아가는 주포는요, 분명히 얘들일 확률이 높고, 우리는 얘들이 분명히 지금 주가를 지금 낮춰서라도 지금 물량을 모아가고 있고, 그 물량들과 제, 자기들의 이제 씨비 물량, 풋옵션을 행사할 수 있는 주가까지는 얘들이 올릴 수밖에 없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물량들을 최대한 모아가는 단계라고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내드렸죠. 제가 오늘 점심쯤에 보내드렸고요. 제 번호로 삼백칠십일 분한테 보내드렸어요. 제가 엠엠에스로 보내드렸고 아마 다 받으셨을 거예요. 저한테 이엔플러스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그래서 보시면 이엔플러스 제가 뭐라 보냈는지 한번만 읽어볼게요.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며 주가가 약세를 보이고 있으나 지금 구간은 과대낙폭으로 보이며 반드시 수급이 들어오기 전까지 기다리셨다가 수급이 보이면 추가 매수로 대응하셔서 취득 단가를 낮추시길 바라겠습니다. 매도보다는 홀딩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작년 십이 전환가액은 칠천 원부터 팔천 원부터 형성이 되어 있어 있고 해당 물량들은 지금 처리도 못한 채 교환가액 조정만 하고 있는 실정을 이용해 먹으라는 거예요. 즉 여러분한테 제가 추가 매수를 강요드리는 건 아니에요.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지금 추가 매수 하셔도 괜찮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결국 얘들도 지금 딱 빠져나오려면 칠천 원에서 구천 원까지는 올려야지 어느 정도 수지타산이 맞는다는 거예요. 작년부터 십이 발행을 가져갔던 이 친구들을 위해서라도요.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께서 미리 알고 계신다면요, 지금 주가가 떨어져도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안심을 하시고 홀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영상을 자주 찍어 노력을 하고 있지만 맨날 찍어드릴 수는 없고 이렇게 제가 실시간으로 시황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도 당연히 혼자 투자하시는 것보다는요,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제 개인 폰으로 공일공 오이삼팔공 제 개인 폰이거든요. 여기다가 이엔플러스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요 이엔플러스라고 저장을 해요. 그럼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엔플러스 타점만 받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요. 제가 왜 다른 종목을 안 보내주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이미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기다리는 입장인데 제가 다른 종목을 보내줘봐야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기에 여러분들은 저한테 이엔플러스라고 문자를 반드시 보내주셔야 되겠죠. 알아보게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이 꽤나 있어요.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분이 이렇게 어떤 종목 원하는지 모르니까 이게 아니라요. 이엔플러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알아듣고 여러분한테 보내드릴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이거 제 개인 폰이라 여러분들 저 전화하면 제가 받고요. 문자도 제가 직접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웬만하면 여기다 욕설이나 아니면 장난전화 같은 거는 좀 자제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자문역 자격증 갖고 있어요. 이 자격증은 일반인은 절대 못 따죠. 근데 제가 증권사에 사는 동안 다녔어요. 특히 애널리스트로 제가 근무했다. 연구원으로 제가 근무하면서 특정 주포가 어떻게 시비를 발행을 했고 얘들이 어떻게 이 물량들을 처리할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이엔플러스가 지금 어떤 활동을 하고 있고 어떤 매출을 올리고 있는지 그거를 설명하기보다는요, 결국 얘들의 취득 단가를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탈출할 수 있는 현실적인 가격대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엄한 사람한테 여러분들 리딩 받지 마시고, 제가 증권사 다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제 관점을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 채널 여러분들 구독해 주시면 자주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한테 시황 문자를 거의 이틀에 한 번꼴은 그래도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저한테 제가 매도하는 날에 여러분들 반드시 매도할 수 있게 시황 문자랑 매도 문자까지 같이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혼자 투자하시는 것보다는요, 그래도 저랑 같이 기다리는 매매를 하시라는 거예요. 날짜 여러분들 최근이죠. 칠월 일일. 그리고 한국금융투자협회장이 지금까지 바뀌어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픈할 거는 다 오픈했어요. 제가 오픈한 이유 하나예요. 이거 지금 주가 떨어져도 제가 말씀드린 거를 최대한 이해를 하고 홀딩을 하라는 의미예요. 자, 그럼 일단 차트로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지금 이천삼백 원 오늘 찍혔죠. 그렇지만 일단 현실적으로 지금 주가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셔도 생각보다 괜찮다는 거예요. 물론 조금 더 빠질 수 있죠. 하지만 빠져봐야 십 퍼센트 언저리예요. 올라가면요, 여러분들 최소 제가 말씀드렸죠. 얘들의 현실적으로 씨비 취득가가 육천 원에서 칠천 원이라고요. 풋옵션 행사를 이때 할 수가 없겠죠. 지금 가격으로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소 현실적으로 여기까지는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다. 이걸 여러분께서 명확하게 알고 계시고, 지금 주가에서 여러분들 흔들 필요가 없어요. 거래량이 안 실렸어요. 오늘 볼까요? 오늘 거래량이 실렸을까요? 하락할 때? 이게 여러분들 진짜 거래량이 실려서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거는 뭔가 생각을 잘못하시고 계신 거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특히 오늘 하락할 때. 오늘 이천삼백 원 장 시작하자마자 떨어졌죠. 그런데 그 바로 그 다음 날 다시 한번 이렇게 주가가 올랐어요. 그러면서 윗꼬리 달렸다 다시 한번 내려갔죠. 근데 이 지금 이 양봉에 거래량이 실리고 오히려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안 실려요. 이게 키포인트예요. 지금 이게 오히려 매도할 때 거래량이 실리고 누군가가 매수할 때 거래량이 안 실리잖아요. 그러면 밑으로 주가가 내려 떨어지면서 지금 밑에 꼬리가 달리면 안 돼요. 그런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결국 이게 진짜 하락이 아닐 확률이 매우 높다. 지금 이 죽고 있는 주포는요, 이번에 풀옵션을 행사할 수 있는 씨비 전환을 할 수 있는 이 주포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즉 지금 여러분들 흔드는 것보다는 분명히 다시 한번 현실적으로 이렇게까지 올릴 수가 없겠죠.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단기적으로 칠천 원, 팔천 원대까지는 좀 어느 정도 기다려보자요. 일단 여러분들께서 좀 불만이 많은 게, 물론 뭐 만 원 넘어서 평균 단가를 형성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분들은 결국 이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했을 때 수익으로 여러분들이 마무리하려면요, 과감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지금 추가 매수를 하셔서 평균 단가를 낮추셔야 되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여기 본절에 오실 때 본절이 아니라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일단 현실적으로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에 우리가 매도를 하자 제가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지금 상승 모멘텀은 바로는 없지만 결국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십이 전환 가액이 키포인트라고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셨죠? 영상 도움 되셨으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한테 문자 이엔플러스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한테 타점 문자, 시영 문자 보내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황금타점이었습니다.